이에요. 이 오씨랑 오디가 거울이래요. 네, 거울인데 사십사 도 각도로 놓여 있습니다. 빛이 들어오는 거예요. P점을 통과한 빛이 A하고 B에서 반사되어서 가는데 여기 P점을 통과한 빛이 이렇게 가는데 이렇게 반사가 된대요. 근데 문제가 여기 있는 입사각하고 반사각하고 똑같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각과 이 각이 똑같은 겁니다. 빛이 들어가는 각과 빛이 나오는 각이 똑같다는 뜻이에요. 또 여기서 거울이니까 반사가 또 될 거 아닙니까? 반사가 나가는데 이 각과 이 각이 또 똑같은 거예요. 빛이 들어오는 각과 나가는 각이 같다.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얘를 끼리끼리 같고 얘랑 얘랑 끼리끼리 같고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구하려고 하는 각이 어딥니까? X, 요 각이에요. 걔를 구하려면 그 마주보는 각, 이 각을 구해도 괜찮잖아. 그럼 얘를 구하려면은 나머지 친구들, 이 친구와 이 친구를 알아내야만 이 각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백팔십이니까요. 그럼 걔네를 구해보려고 하는데 같은 크기의 각은 같은 이름을 지어주자고요. 그래서 얘네 둘이 똑같다고 했잖아. 그러면 에이에이라고 지을게요. 입사각과 반사각이 똑같으니까 너를 에이에이라고 하마 라고 할 수가 있겠지. 또 밑에 있는 각도 입사각과 반사각이 똑같으니까 얘를 비비라고 하자고. 그랬더니 밑에 있는 이 삼각형을 보세요. 에이오비라는 삼각형을 보니까 사십사 더하기 A 더하기 B가 백팔십이잖아요. 그래서 A랑 B의 더한 값을 알게 되었습니다. 백팔십에서 사십사를 빼니까 백삼십육 도인 거예요. 그쵸? 얘랑 얘랑 더하면 사십사랑 A랑 B랑 더하잖아? 그럼 얘네가 백팔십이 돼야 되는 운명? A랑 B 더한 것만 구할 수 있어. 더한 게 얼마? 백삼십육이라는 중요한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사이에 끼어 있는 각 있잖아요. 얘를 그냥 M하고 N이라고 해도 될까요? 이름을 지어줬어요. M하고 N. 그러면 이게 일직선이다 보니까 이렇게 더한 건 백팔십이에요. A 두 개, M 하나. 아, A 두 개랑 그리고 M 하나 더할 거예요. 이게 백팔십입니다. 옆에다 쓰자. 일단은 자, 요게 백팔십이에요. 그리고 나서 더하기 또 이쪽은 이비랑 N이죠? 이비하고 N하고 더하면 이게 얼마입니까? 또 백팔십이에요. 백팔십, 백팔십 더했으니까 얘가 얼마가 돼야 되는 운명입니까? 삼백육십이 되겠죠? 얘네들 한번 헤쳐 모여 볼게요. 이에이 옆에 이비 와라. 나 M 옆에 N이 올게 라고 할 수가 있고, 얘를 이로 묶어줄까요? 이로 묶었더니 A 더하기 B의 두 배에다가 우리 M하고 N을 더한 게 얼마다? 삼백육십이라는 걸 알게 되죠. 여러분, 요 바로 옆에 대입하시면 되겠죠. A 더하기 B가 얼마입니까? 백삼십육 도였어요. 백삼십육이니까 두 배 하잖아?
이백칠십이가 돼. 그래서 이백칠십이에다가 뭐를 더해요? M하고 N을 더했더니 그게 얼마? 삼백육십이 되는 거야. 그럼 아하, M 더하기 N의 값을 알게 되는 거죠. 얘에서 얘를 빼보세요. 팔이고 오니까 어, 팔일라나? 어, 약간 어렵어. 어려웠어. M 더하기 N이 팔십팔이라는 걸 알, 알게 됐거든. 그러면 아, 여기 있는 M하고 N의 더한 값을 알게 됐어요, 여러분. 그럼 우리 주인공 X를 구할 수 있지 않나요? M하고 N하고 우리 주인공 X랑 더해서 얼마가 되는 관계죠? 백팔십이 되는 관계란 말이야. 근데 M 더하기 N이 얼마래요? 팔십팔이래요. 그럼 우리 X는 얼마일까요? 구십이 도가 되겠죠. 정답은 구십이 도가 되겠습니다.